네, 이 시간까지 정말 가슴 조이면서 여영국 당선을 바라던 많은 국민 여러분, 또 우리 창원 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창원 시민의 승리입니다. 또 마지막까지 정말 손에 땀이 질 정도로 접전을 펼쳐주신 우리 강기훈 후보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 특히 우리 손석형 후보에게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반칙 정치, 편가르기 정치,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우리 창원 시민들이 준엄한 심판을 내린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합니다. 또한 권영길 노회찬으로 이어온 우리 창원 성산의 진보정치의 자부심에 저 여영국의 이름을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로새겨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창원 시민들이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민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힘을 바치겠습니다. 비록 저에게 표를 주지 않았지만 많은 우리 시민들의 그 마음까지 받아 안아서 창원 시민들, 우리 창원 경제를 살리는데 국회의원으로서의 모든 역량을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회로 가서 가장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원내교섭단체를 구성해서 민생개혁을 반드시 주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개혁을 반드시 주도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회찬의 정신을 부활하는 것이, 부활하는 것이고 계승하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번 승리는 이천이십일 년 총선을 일 년여 앞두고 바로 정의당이 제일 야당으로서의 교체 가능성을 확인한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민생만 바라보고 더욱더 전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신 위대한 우리 창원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위대한 승리를 만들어주신 창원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이곳 창원에 반드시 노회찬 정신을 부활시키라고 응원해주신 모든 국민들께 정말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성원을 가슴에 새기고 창원의 민생경제를 살리는데 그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영국 국회의원과 함께 정의당 여섯 석 작은 정당이지만 국회 민생개혁에 박차를 가하는 강력한 견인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승리를 발판으로 당을 더욱더 키우고 국민들의 삶 속에 더 뿌리내리는 강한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